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621장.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아멘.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알았으면, 온전히 예배를 준비했으면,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했으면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세요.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자로 만들어 주세요. 그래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참 예배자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약성경 904페이지 시편 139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한꺼번에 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게 나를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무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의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루 비춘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빛을 따라 우리가 우리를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을 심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프리카에서 선교하던 사역하시던 여자 선교사님이 위독한 병에 걸렸어요. 거기다가 한 달 동안 생활비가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매일 보리죽과 깡통에 든 분유만으로 겨우 연명했어요. 그는 너무 힘들어서 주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난 후에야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다시 생활비도 도착했습니다. 몇 년 후에 안식년을 맞아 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는 교회에서 당시 힘들었던 경험을 간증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 한 의사가 찾아와서 그의 질병에 대해 자세히 물어보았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선교사님의 생활비가 제때에 왔더라면 선교사님은 오늘 저와 대화를 하지 못할 뻔했습니다. 사실 그런 소화장애 질병은 한 달 동안 보리죽 처방을 해야 낫는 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신다고 믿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갖습니다. 하나님을 모든 것을 아신다는 걸 인정할 때 먼저 다가오는 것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번 죽는 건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재판장에 필요한 것은 착한 성품이나 유머 감각이 아닙니다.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재판장에 필요한 건 공정한 재판 능력입니다. 재판장은 원고와 피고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주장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밝히며 그 사건이 벌어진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가장 적절하게, 가장 올바르게 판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는 공정하게 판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그분 앞에서 감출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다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은 완벽한 재판장이십니다. 사람들은 공의로운 재판장을 원해요. 단 자신이 범죄자로 피고석에 서기 전까지. 만약 우리가 피고석에 섰는데 하나님이 그 재판을 진행하신다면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마태복음 7장 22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어떤 사람이 의심 없이 천국문 앞에 섰어요. 그에게 문이 활짝 활짝 열릴 것으로 생각했죠. 그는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를 모른다고 하신다면 그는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이 세상 그 어떤 문제보다도 여러분이 들고 온 문제보다도 제가 들고 있는 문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런 자기가 누구인지를 어떤 일을 해왔는지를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주님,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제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지 않았습니까? 제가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권능이요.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평범한 성도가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사했던 사람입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내 기적을 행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의심할 수 있어요? 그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섰다고 생각했어요. 그는 주님을 위해 일한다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주님 모른다고 하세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예요? 뭐가 문제인 것입니까? 마태복음 7장 23절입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이 왜 그를 모르시겠어요? 이 세상 모든 걸 아시는데 그의 능력도 그가 무슨 일을 어떻게 해왔는지 다 아세요. 그런데 문제는 불법을 행했다는 거죠. 목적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을 이루는 과정에서 불법이 행해졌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모든 것을 아세요. 하나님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진멸은 하나님께 바쳐진 전쟁이에요. 진멸은 호흡하는 모든 것을 죽여야 돼요. 그리고 그 나머지 것들은 불태워버려야 됩니다. 그러나 사울은 아말렉의 모든 걸 진멸하지 않았어요. 승전의 기쁨을 더 오래 만끽하려고 내 아말렉 왕 아각을 포로로 끌고 왔고 그리고 건강한 가축들을 데리고 왔어요. 사울은 스스로 순종 여부를 결정했어요. 합리적인 기준을 적용했어요. 우리도 사울처럼 생각이라는 걸 하죠. 저도 생각이라는 걸 해요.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어리석게 느껴져요.
그래 순종할지 순종하지 않을지를 우리가 결정하려고 합니다. 사울처럼. 인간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걸 알기 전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알기 전까지 그보다 더 어리석은 방법은 없어 보여요. 그렇지 않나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아멘.
저와 여러분의 상황, 저와 여러분의 능력, 저와 여러분의 진실. 우리 함께 2절에서 4절을 읽겠습니다. 본문 2절에서 4절이요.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가 어떤 일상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갖고 결정하는지 다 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길을 피할 수 없어요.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을 속이려고 얕은 수를 쓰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숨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되죠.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게 됩니다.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되 나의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걸 알 때 우리가 느끼는 건 온전한 위로예요. 하나님 모든 걸 아신다고 느낄 때 우리는 온전한 위로를 받을 수 있어요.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심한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땐 정말 답답해요. 할 수만 있다면 내 마음을 꺼내서 보여주고 싶어요. 진짜 아니라고. 당신이 나를 오해한 거라고. 당사자가 들어주지 않으면 아무라도 붙잡고 말하고 싶어요. 나 그런 일 안 했어요. 그런 뜻으로 한 거 아니에요. 내 양심을 걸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여러분 누구에게 하소연하세요? 누가 제일 여러분을 잘 공감해줘요? 그 사람한테 위로받고 나면 여러분은 모든 것이 치유되었어요? 나를 오해했던 사람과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과 다시 예전처럼 교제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신문받고 계실 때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베드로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왜요? 예수님 부활하셨으니까. 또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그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는 정말 주님께 죄송했을 거예요. 근데 주님이 그를 찾아와셔서 이렇게 물으셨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시몬아, 네가 이 모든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물으셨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대답했어요. 주님은 저를 아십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아시죠. 주님은 베드로의 사랑을 아십니다. 만약에 주님이 그 중에 하나만 알았다면, 베드로의 연약함을 알거나 베드로의 사랑만 알았다면 베드로는 위로받지 못했을 거예요. 온전히 위로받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베드로는 주님으로 인해 온전한 위로와 치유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종으로 팔렸죠. 그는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렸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다가 한순간 노예가 되고 말았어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런데 요셉을 따라다니는 말이 있어요. 그것은 형통한 자예요. 형통하다는 게 뭐예요? 일이 잘 풀리는 거죠. 사업이 잘 되고 돈이 잘 벌리고 자녀들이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리는 게 형통이에요. 요셉 보디발에서 집에서 인정을 받았지만 억울하게 강간 미수죄로 감옥에 갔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럼 도대체 형통의 기준이 뭐예요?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저는 어쩐지 하나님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요셉이 제 길을 가고 있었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우리 함께 9절에 10절을 읽겠습니다. 9절에서 10절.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요셉의 형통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갔다는 거예요. 요셉의 형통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훗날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창세기 45장 5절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해석할 수 없어요. 어떤 것은 오랜 시간이 지나서 아 하고 고개를 끄덕거릴 때도 있어요. 어떤 것들은 끝내 이 땅에서 해석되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우리의 능력 밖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요. 주님은 이 모든 일을 알고 계신다는 것을, 내가 왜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을 지나야 했는지, 왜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야 했는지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걸 우리는 압니다.
아멘.
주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속속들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온전한 위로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는 당신을 온전히 위로해 줄 수 없어요. 왜요? 그가 아무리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그가 아무리 상담을 공부했다고 해도 당신을 온전히 위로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는 당신의 갈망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는 당신의 외로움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는 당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지 못해요. 하나님은요, 내가 알지 못하는 나의 필요까지 아시고 내가 아직 꺼내지지 않은 갈망까지도 아시는 분이에요.
아멘.
주님만이 온전히 당신을 아십니다. 그러니 그분에게 위로를 기대하십시오.
아멘. 아멘.
셋째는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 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의 3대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의 절기를 지키실 걸 명하셨어요. 그들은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절기를 지키라는 것일까요? 단지 과거의 역사를 추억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삶에서 살아낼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네, 그것을 적용할 때 기억은, 성경 속의 내용은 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능력과 능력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받아서 내 삶에서 실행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10여 년 전에 우리 형부가 혈관성 치매 판정을 받았어요. 치매의 가장 큰 특징은 기억력의 상실이죠. 기억은 내 인생의 역사죠. 내가 살아온 이야기들이 기억에 있어요. 내가 맺고 있는 관계가 기억에 있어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기술이 기억에 있어요. 따라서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건 내 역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이 주는 생활의 지혜를 잃어버리는 거죠. 한 번은 언니가 몇 시간 동안 외출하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형부가 문 앞에서 몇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현관문 비밀번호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아내에게 전화해서 비밀번호를 물어봐야 한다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치매는 누구에게나 올 수 있어요.
저는 형부의 치매 판정을 기점으로 기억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기억에 관한 책들을 찾아 읽었습니다. 치매와 특히 기억에 약한 알츠하이머에 대해 관한 책들도 읽었어요. 제가 읽은 책 중에 기억나는 것은 중년의 나이에 알츠하이머에 걸린 호주 여성입니다. 그는 IQ가 175 정도며 차관까지 역임한 아주 총명한 사람이에요. 그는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고 기억을 서서히 잃어가면서 거기에 맞춰 살아가는 것을 담담히 기록했어요. 그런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기억 중에 가장 나중까지 남은 게 믿음이라고. 그는 그리스도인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말이 소망이 돼요? 믿음이 가장 나중까지 남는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나 저에게는 소망이 되지 않았어요. 우리의 믿음이 있는 곳이 기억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어요? 우리의 기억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명하신 것은 믿음대로 살라고 하신 거예요. 믿음대로. 근데 기억이 서서히 빠져나간다면, 마침내 기억의 창고가 텅 비어버린다면 그때는 우리의 믿음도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의 소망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역사가 사라진 것도 억울한데 우리의 믿음이 사라져버림으로써 우리의 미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도, 주님과의 친밀했던 교제도 온전히 날아가 버린 것 아니에요? 우리 함께 5절에서 6절을 읽겠습니다. 우리 5절에서 6절을 읽겠습니다. 5절에서 6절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아멘. 말할 수 없는 아픔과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있을 때 다윗은 주님이 자기를 앞뒤로 둘러싸고 계심을 느꼈어요. 주님의 손이 그의 머리에 안수하고 계심을 어때요? 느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지키세요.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안심시키세요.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시편 27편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키실 수 있어요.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보호하실 수 있어요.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어요. 육체의 가시는 그의 사역의 큰 장애물이었어요. 그런데 주님이 이렇게 응답하셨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주님은 은혜가 충분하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이 응답을 듣고 기뻐했어요. 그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게 하려고 자신의 약함을 도리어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시다. 주님, 집 한 채만 주십시오. 작아도 좋고 낡아도 좋습니다. 제가 집 없는 서러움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발 집 한 채만 주세요. 이 모든 세상의 집이 주님 것 아닙니까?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제가 응답을 기다렸어요. 드디어 주님의 응답이 도착했습니다. 그만하면 충분하다. 네가 집 없는 서름을 당해야 영원한 집을 사모할 것 아니냐. 그냥 여기서는 집 없이 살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아멘 할렐루야 했을까요? 근데 바울은 아멘 할렐루야 했어요. 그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주님이 자신에 대해서 잘 아시기 때문에, 주님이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걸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님이 가장 좋은 걸 주신다는 걸 믿는다면 어떤 것을 받더라도 기뻐하지 않겠어요? 물론 저도요. 6절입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6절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것을 안다는 것은 내게 너무도 엄청난 일입니다. 그런 지식은 내가 알기에는 너무도 깊고 오묘합니다. 다윗은 자신에 대해 아시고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심에 대해 경탄했어요. 이건 너무 엄청난 일이야. 이건 내가 알기에 너무, 너무 깊고 오묘해. 우리의 기억이 모두 사라져서 예수님의 이름조차 잊어버린다면 우리의 소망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저는 거기에 대한 답을 찾았습니다. 우리의 기억이 사라진다고 해도 설령 예수님의 이름까지 잊어버린다고 해도 아무것도 문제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 보낸 모든 시간과 우리 함께 했던 모든 일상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잊으실까요? 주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잊어버리실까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기독교 작가 브레넌 매닝의 책의 모든 것이 은혜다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에게는 자기만 아는 자기 이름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그런 이름이 있습니까? 자기만 아는 자기 이름. 이 세상에 나만 아는 내 이름. 그런데 주님이 그 이름으로 그를 부르셨어요. 그는 그 순간 주님이 자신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아주 좋아하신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우리의 소망이 흔들리지 않는 건 주님이 우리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변호자예요.
아멘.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아멘.
그 어떤 상황에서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아멘.
왜 그래요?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에 눈을 뜰 때, 주님의 사랑의 크기에 깜짝 놀랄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랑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먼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주님을 사랑해야지? 아니요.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되는 건 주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모든 게 바뀌어요. 우리가 바뀌었으면 좋겠다? 주님의 사랑을 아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게 바뀝니다. 달라져요. 호세아 6장 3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주님을 아는 지식, 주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그 사실, 주님이 나를 온전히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 그거는 지금 우리가 깨닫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마침내 알게 될 거라는 그 믿음이 우리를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리라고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주님을 알지 못하는지요. 우리는 얼마나 내 세계가 내 지식 가운데 내 판단 가운데 갇혀 있는지 우리를 해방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기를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깨닫기를 원하고 그래 내 존재에 붙들고 있는 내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가 모든 것이 달라지는 우리를 그런 경지로 계속해서 이끌어 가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일어나셔서 595장 부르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내주 인도하심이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안에, 언제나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음을 깨닫고 기뻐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서울 평강교회 위에, 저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